안녕하십니까, 애플망고 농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내용은 혹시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 잎을 자세히 보면 아침에 창문이라든지 환기를 해주지 않으면 잎에 검은 반점이라든지 끝이 탄다든지 그런 분들 아마 경험하셨던 분들 있을 거예요. 뭐 영양제라 비료나 뭐 그런 걸 잘못 줘서 잎 끝이 탈 수도 있는데, 다른 무언가가 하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어, 물을 첫 번째 잎으로 해서 물을 바로 주는 경우가 첫 번째가 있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증상이 왜 일어나냐면 이 잎들도 호흡작용을 해서 광합성 작용도 하고 잎에서 무수히 많은 작용들을 합니다. 그 잎에서도 땀이라는 일액이라는 게 생겨나거든요. 아침 일찍 창문을 열거나 그거를 말려주지 않으면 점심때 이후로 따스러운 햇살이 아니라 강렬한 햇살이 들어오면서 돋보기 효과라 해서 그 물방울이 직사광선을 맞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 잎 끝에 반점이 생긴다든지 잎에 탄다든지 그런 증상이 일어나면서 광합성 작용을 원활하게 하지를 못하면서 잎이 제대로 광합성 작용을 못하게 괴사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 점 꼭 참고를 해서 혹시나 내가 집에 키우고 있는 망고에 잎에 물이 너무 많이 물기가 묻어 있지 않는지 한번 판단을 해서 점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 더 유익한 정보를 많이 찍을 수 있도록 더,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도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고 더 열심히 하는 김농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